안녕하십니까. 고객의 법무도우미 우리동네 법무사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가지 뭐 일들이 많은데, 저는 이번에 제 자동차 범퍼가 주차를 하다가 뭐 다른데 이제 잘못 좀 부딪혀 가지고 범퍼 좀 우그러졌어요. 범퍼가 우그러져 범퍼를 이걸 좀 펴야겠다 생각해가지고 인터넷 검색하니까 뭐 펴는 거 하니까 몇천 원인데 좀 많이 우그러진 것 같아요. 그걸 좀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걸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한테 좀 맡기는 게 어떨까 싶어 가지고 제가 이제 알아봤는데, 결과적으로는 <clears throat> 비용도 좀 저렴하게 할 수도 있는 곳으로 이제 장안평, 그 거기 자동차 그 관련 업체들 많지 않습니까? 그죠? 자동 장안평을 추천해 드리는데, 일단 제 차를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여기 오른쪽에 오른쪽에 약간 쑥 들어왔어요. 쑥 주차하다가 이렇게 쑥 따지고 좀 보기 싫어요. 보기 싫은데 솔직히 저는 자동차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뭐 잔잔한 기스 나는 거는 신경 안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단 인터넷 검색하다 보니까 그 관련 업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숨은 고수, 숨고, 예. 잠깐만, 아이고, 이게 되네. 예, 숨은 고수라죠. 숨고라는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견적을 받아봤는데 십팔만 원, 삼십만 원, 십삼만 원, 뭐 이십만 원. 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저는 거기 저 범퍼 쑥 들어간 것만 펴기만 하면 되는데, 아마 이분들은 그 뭐 판금이나 그 범퍼 판금이나 덴트까지 생각해서 이렇게 견적 뽑아 주신 것 같아요. 삼십만 원 이건 아마 저기 판금. 판금이 뭐냐면은 이제 우거진 것을 펴고 이제 도색하는 것까지 하는 거죠. 그 있죠, 그죠? 그리고 십삼만 원, 십팔만 원 이것도 뭐 판금을 하는데 이제 정도까지 생각하고 하신 것 같아요. 판금이라는 것은 이제 그 우그러져 가지고 이제 칠이 벗겨졌을 경우에 도색까지 할 필요가 있다 뭐 이렇게 하는데, 또 덴트도 있거든요. 덴트, 자동차 덴트. 덴트는 뭐냐면 칠이 벗겨질 정도 아니고 살짝 긁어진 경우 뭐 이렇게 덴트를 한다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뭐 덴트 할 필요도 없어. 그냥 우그러진 곳을 펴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 인터넷에서 검색, 그 견적받은 금액은 좀 너무 큰 것 같고, 제가 장안평에 가봤습니다. 장안평. 장안평에 갔는데 이번에 이렇게 덴트, 그 덴트라기보다 좀 우그러져 펴주시고 한다 저렴한 가격으로. 제가 원래 생각했던 금액이면 한 몇만 원 정도, 한 오만 원 정도면은, 음, 해야겠다 생각했었는데, 만약에 이보다 좀 더 비싸게 부르면은 몇 군 장안평에는 업체가 많이 있으니까 몇 군데 돌아보려고 이렇게 마음 먹고 갔었는데, 제가 처음 간 곳 사장님이 제가 예상한 금액에 이제 대충 맞춰가지고 잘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장안평 자동차와 관련된 어떤 그 흠이나 어떤 그 부품 뭐 이렇게 고칠 일이 이러면 장안평 가서 서비스 받으면 수리하거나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한 곳은 이 탑 덴트라는 곳인데, 예, 여기 업체 사장님 전화 핸드폰 번호는 공일공 구사사공 사구구삼이고요. 찾아가면 저는 이렇게 갔어요. 쭉 차를 몰고 갔다가 자동차 뭐냐 중고차 시장 있죠. 우측으로 중고차 시장 갔어요. 중고차 우측으로 갔다가 일로 쭉 더 가다가 이렇게 보면서 가다가 입구 쪽에도 있는데 얘는 좀 비쌀 것 같아가지고 좀 더 가다가 여기 조금 더 가서 여기 탑 덴트라고 있더라고요. 여기서 저렴하게 했는데, 어쨌든 자동차 관련돼 가지고 어떤 그 서비스 받을 경우에는 장안평 시장에 가시면 이제 돈을 뭐 저렴하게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가게에서 좀 바가지 쓰지 않을까 걱정되니까 미리 좀 인터넷 검색하시고 이제 가서 장안평 몇 군데 문의하면서 서비스 받으시면 되겠죠, 그죠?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해당 동영상도 제가 한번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늘어난 거 갖고 얘를 때려서 수평을 안 맞춰주면 도로 들어가거든.
아, 예.
그래서 망치질까지 다 맞아야 얘가 끝나는 거야.
예.
그냥 올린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저는 그냥 뭐 대충 대충 뭐 <laughs> 한, 그 그냥 펌프 대고 땡기면 그냥 다 나온 줄 알았어요.
에이, 그러면 뭐 쉽지.
예.
뭐 원래대로 이대로 딱 맞잖아요. 지금 아까 여기 수평 났었잖아요.
예, 예, 맞아요.
이게 그냥은 안 나와. 이렇게 밀면서 거길 또 옆에를 때려줘야 돼. 늘어났던 데를.
예.
이게 다 원리가 있어요. 그냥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는 펴, 표가 안 나잖아요. 딱 되잖아.
예, 예. 잘 됐네요.
응.
다 됐습니까, 벌써?
예?
다 됐어요?
다 했어요.
아, 예. 야, 희한하네.
예?
<laughs> 알겠습니다.
희한한 게 아니라 그걸 해주는 거야.
예.
그렇게 해야 맞는 거야. 그리고 여기가 약간 튀어나왔잖아. 꺾이면서.
예, 예.
이런 데도 원위치 시켜줘. 여기 따뜻하게 자리 잡고 있는 거지. 여기 그냥 튀어나온 대로 놔두면 슬쩍 그대로 또 들어갈 수가 있단 말이야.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다 잡아.
어, 저 유튜브 올릴게요. <laughs> 네, 여기서 방금, 아, 텐트인가? 범퍼 복원했습니다. 아, 사장님 서비스 너무너무 좋아요.